안녕하세요. 제주로망 부동산 조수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주 시내권에 위치하여 아주 시원한 오션뷰가 있는 가격까지 많이 인하된 신축 고급주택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곳은 제주시 동지역으로 제주공항을 십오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곳이라 오션뷰가 멋진 탁 트인 전망이 있는 신축주택에서 실거주를 계획하시는 분이나 공항 가까운 세컨하우스를 신축주택으로만 고집하시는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곳은 제주시내 인근의 고급주택을 주로 짓는 업체의 네 번째 현장으로 이번 현장은 탁 트인 오션뷰를 메인으로 한 듯한 멋진 곳에 야심차게 건축되었는데 어려운 부동산 시장으로 인해 마진을 포기하고 가격을 많이 낮췄다고 합니다. 제주시내에 위치하여 편의시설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으면서 탁 트인 오션뷰가 환상적인 해당 매물 영상을 보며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물은 삼 층의 하이브리드 주택으로 일 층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고 안정감 있게 받쳐주도록 하였고 이, 삼 층은 캐나다식 목구조로 제주의 강한 습기에도 쾌적하게 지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건물에 들어가는 길목은 포장이 되어 깔끔하게 다닐 수 있고 집 앞에 세대 주차 가능한 주차선 그어져 있고요. 추가 주차도 가능합니다. 건물의 옆과 앞으로 마당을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는 동선으로 옆마당은 초록의 잔디를 심어 놓았고 건물의 앞마당은 화단과 판석 부분을 분리하여 놓아 정돈된 느낌이며 현재 콩자갈이 깔린 상태라 잔디 관리하는 번거로움은 없습니다. 물론 초록의 잔디로 꾸민다면 따뜻한 전원주택 감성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 유리 온실이 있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층처럼 보이는 지하층에는 넓은 창고가 있어 잔디 관리하는 도구들이나 캠핑용품, 낚싯대, 자전거 등을 보관하기에 아주 좋을 듯합니다.
차후 마당에서 일 층으로 바로 올라가는 계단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브론즈 유리를 설치한 넓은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문을 열면 불이 켜져 밝게 이용할 수 있고 넉넉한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한쪽에 보일러실을 별도로 두었고 중문은 앞뒤로 편하게 여닫을 수 있는 스윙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 맞은편에는 바로 들어와 손을 씻을 수 있도록 세면대를 설치하였고 우측은 일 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세면대 옆으로는 삼 층으로 오르는 계단으로 연결되며 이 층은 주방과 다이닝룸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좌측 내부로 들어서면 이면에 광폭 통창으로 들어오는 파란 하늘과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환한 실내가 나옵니다. 입구 한켠에 넉넉한 수납장이 있는 독특한 구조의 주방이 있고 요리를 하면서 한 번씩 바다를 보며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앉아 책을 보기에도 좋고 가만히 앉아 창밖 풍경만 보고 있어도 힐링이 될 듯합니다. 중앙에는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 바다를 보며 함께 요리할 수 있어 더욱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양을 수납할 수 있는 조명이 있는 멋진 진열장도 보이고요. 가운데에는 블링블링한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 열 명이 모여 식사할 수 있는 커다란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식사할 때는 마치 호텔 스카이 라운지에서 식사하는 느낌을 매일 가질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팬트리 공간과 함께 가벼운 용품만 볼 수 있는 이 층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층의 면적만 이십삼 평으로 넉넉하여 불편함 없기 때문에 법인용 주택의 구입을 계획하시는 분은 눈여겨볼 만한 주택인 듯합니다. 냉장고와 냉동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는 빌트인되어 분양가 포함입니다. 환상적인 뷰가 있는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거실과 주방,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계단 앞에 홈바로 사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먼저 보이고요. 우측으로는 간단한 요리를 할 수 있는 디귿자형의 주방도 있어 이 층으로 오르내릴 필요가 없습니다. 삼 층에는 거실이 넓게 꾸며져 있어 여러 명이 둘러앉아 이야기 나누기 좋을 것 같습니다. 통창 밖으로 보이는 탁 트인 뷰로 인해 마치 하늘에 떠있는 착각이 들 정도로 개방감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낮에는 푸른 바다와 하늘을 볼 수 있고 밤에는 밤하늘의 별과 바다의 낚싯배들의 불빛이 하나 되어 더욱 아름다운 야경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이 층과 삼 층 모두 포에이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어 사시사철 쾌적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을 둘러보겠습니다. 입구에 침실과 공간 분리를 하여 브론즈 일 위로 고급스럽게 설치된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있습니다. 가장 안쪽으로는 의류 관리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안쪽 침대에 편안히 누워 탁 트인 초록과 파란색의 풍광을 보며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방의 전용 욕실입니다. 벽면에 커다란 거울을 부착하고 고급스러운 세면대를 설치하였으며 샤워부스를 만들어 물튀김을 방지하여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벽면은 커다란 타일을 사용함으로 이음새를 최소화하였고 욕조에 몸을 담그고 창밖을 보며 반신욕을 즐기며 힐링할 수 있습니다. 욕실 천장에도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겨울에도 따뜻하게 샤워할 수 있으며 제습까지 하여 뽀송한 욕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층의 면적은 이십칠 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일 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는 방 세 개와 거실, 욕실, 세탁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일 층 입구 좌측에 세탁실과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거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오션뷰를 시원하게 조망할 수 있고 작은 베란다가 있어 작은 화분을 키우기 좋을 듯합니다. 이곳에도 한켠에 미니 주방이 있는데요. 각 층에 주방을 만들어 놓아 오르내릴 필요 없이 간단한 조리를 할 수 있는 구조라 아주 편리할 듯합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모든 공간에 통창이 설치되어 시원한 view를 갖고 있으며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이곳도 붙박이장이 빌트인 되어 있어 침대만을 놓고 사용할 수 있고 통창 시공으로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일 층 욕실입니다. 샤워가 가능하도록 꾸며져 있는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감된 욕실의 모습입니다. 한켠에 냉장고가 빌트인 되어 있어 물이나 음료를 보관하면 더욱 편리할 듯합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에 붙박이장이 넉넉히 마련되어 있고 이 방에서도 시원한 오션뷰 조망이 가능하며 베란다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현관에 있는 메인 전열 교환기와 연결된 공조기가 모든 공간에 설치되어 있어 실내의 나쁜 공기와 외부의 공기를 순환시켜 주어 더욱 쾌적한 실내를 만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방의 전용 욕실입니다. 면적은 아담한 듯 하지만 전혀 불편하지 않을 듯하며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깔끔한 욕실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모든 영상을 보셨습니다. 층간소음에서 벗어나 제주 시내와 멀지 않은 곳에 탁 트인 조망이 있는 깔끔한 단독주택을 찾으시는 분이나 제주공항 인근으로 환상적인 ocean view가 있는 신축 고급주택을 세컨 하우스로 찾으시는 분, 파노라마 오션뷰 조망이 가능한 법인용 고급주택을 구입하여 업무적으로 사용하고자 계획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